자, 오늘은 오랜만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명차의 시작이라고 불리우는 제네시스 이큐 구백의 형격인 현대자동차의 대형 세단, 제네시스 대형 세단의 시초 명차 에쿠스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사 년형 현대의 에쿠스 브이에스 오백 프레스티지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일단 교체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반적인 소개를 먼저 해드리면 세계 십 대 엔진이었던 브이 팔 타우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고요. 또 당시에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고 제일 비쌌던 모델이고요. 모든 옵션이 기본 장착인 최상위 등급에 차량 앞번호가 세 자리이지만 렌트카 용도 이력이 없는 개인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삼만 킬로미터대의 많지 않은 주행거리와 가격까지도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는데요. 차량 특징 설명드리면 깔끔한 블랙 바디 색상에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된 모델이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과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경보, 헤드업 디스플레이, 십이 점 삼 인치 전자계기판, 구 점 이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와 디아이에스, 블루링크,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전좌석 통풍 열선 전동 시트, 그리고 에쿠스 옵션의 꽃이죠. 뒷좌석 relax 기능인 뒷좌석 reclining 시트와 뒷좌석 dual 모니터, 그리고 ghost door closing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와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sputtering 휠과 전자 parking auto hold 등 모든 옵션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인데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세미 튜닝을 해놓은 부분까지 설명을 드리면 순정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을 트론 에어 서스펜션으로 교체를 해놓았고요. 메인텍 가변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sputtering 휠을 이십 인치 워크 엘에스 사공육 휠로 교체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삼만 이천칠백칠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